첫째는 공부하지 않는 죄입니다. 요즘은 컴퓨터를 통해서 모든 정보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깊이 책을 읽거나 공부하는 일들이 점점 멀어져 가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실천하지 않는 죄입니다. 아는 것은 많은데 아는 대로 행하지를 않습니다. 세 번째는 가르치지 않는 죄입니다. 너무나 이기적이기 때문에 어느 누구에게도 싫은 소리를 하거나 가르치려고 하지 않습니다. 심지어 자녀들에게까지도 가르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어느 집사님은 자녀가 셋이 있는데 하나같이 교회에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물었습니다. 자녀들이 교회에 나오지 않는데 괜찮습니까? 라고 했더니 종교는 자유인데 내가 왜 예수 믿으라고 해야 됩니까? 라고 말하는 것을 보고 깜짝 놀랐다고 합니다. 여러분, 가르쳐야 됩니다. 저절로 사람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내버려 두면 잡초가 생기고 악으로 기울게 됩니다. 자녀에게, 친구에게, 이웃에게 내가 깨달은 바 소중한 것을 가르쳐야 됩니다. 가르치되 부지런하게 가르쳐야 됩니다. 잡초는 제거하고 알곡이 잘 자랄 수 있도록 가꾸어야 합니다. 오늘 말씀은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본문 4절 말씀을 한번 같이 우리 합독할 시작. 또 아비들아, 너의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하라. 이 말씀은 부모가 자녀들에 대해서 할 바를 두 가지로 요약해서 말씀을 하고 있죠. 첫째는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4절에 보시면 너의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했습니다. 저를 따라 합시다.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 노엽게 하지 말라, 무슨 뜻입니까? 화나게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가르친다고 하면서 자녀를 감정 상하게 만들어서는 안 됩니다. 요즘에 애들한테 좀 듣기 싫은 소리 하면은요, 집을 나가는 가출 아이들이 많다고 하죠. 마음을 상하면 들을 말도 듣지 않습니다.
흔히들 자녀들을 내 소유물로 생각하고 내 마음대로 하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마치 자녀들 앞에서는 아무렇게나 해도 되는 것으로 여깁니다. 그러나 이것은 커다란 잘못이죠. 옛날 로마에서는 아버지에게 법적으로 주어진 권세와 능력이 있었습니다. 그때 로마의 아버지들이 얼마나 큰 권세와 능력을 가지고 있었느냐 하면 이렇습니다. 아버지는 가정의 군주와도 같았습니다. 아버지는 자녀를 노예처럼 팔아 넘길 수도 있었습니다. 자식을 때로는 말 안 들으면 쇠사슬에 묶어가지고 노예로 부려먹었습니다. 마음에 안 들면 죽여버리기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는 살인죄가 성립되지 않았습니다. 이게 로마였습니다. 그러니 자녀들이 부모 앞에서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자녀를 낳으면 곧바로 아버지 발밑에 갖다 놓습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안아주면 자식이고 밟으면 그만이었습니다. 이것이 그 옛날의 로마의 법이었습니다. 그때 살았던 할라리안이라고 하는 로마 사람이 자기 아내한테 보낸 편지 한 통이 고전 문서로 남아 있습니다. 그 편지에 보면 이런 글이 적혀 있습니다. 아마 아버지가 여행 중에 보낸 편지였나 봅니다. 내가 떠나올 때 당신이 아이 가진 것을 보았어. 지금쯤 아이를 낳았을 것 같은데 그 아이가 아들이거든 살려주고 딸이거든 없애버리시오. 이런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부모가 자식을 이렇게 마음대로 한 것이죠. 우리는 그렇게까지는 아니어도 자기 마음대로 하는 부모들이 있습니다. 요즘도 매맞고 학대받고 이런 아이들, 아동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모름지기 부모는 자녀를 인격적으로 대해야 합니다. 신앙적으로 대해야 합니다. 저들은 자기 나름대로 자기 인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자식을 마음대로 할 수 있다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자식은 소유물이 아닙니다. 철저하게 인격적으로 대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래전에 크게 화제가 되었던 일본의 오토다케 히로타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잘 아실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이 책을 다 읽어 보았을 것입니다. 오체 불만족이라고 하는 책입니다. 이 사람은 세상에 태어날 때 선천성 사지절단 장애인으로 태어났습니다. 팔과 다리가 없는 장애인이었습니다. 성장하면서 팔과 다리는 겨우 10cm 남짓 자랐습니다. 이런 고구마와도 같은 몽땅한 것으로 태어납니다. 이것을 의사가 알고 깜짝 놀랍니다. 이걸 어떻게 하나, 어머니가 이것을 보면 아마도 기절할 것이다. 그래서 황달이 있어서라고 둘러대고 한 달 동안 어머니로 하여금 아이를 보지 못하게 했습니다. 한 달 후에 어머니와 태어난 아들이 첫 상봉을 하게 됩니다. 기가 막힌 장면을 볼 참이죠. 여러분들은 어떻게 상상을 하십니까? 이 어머니는 별 수 없이 기절을 할 것입니다. 모두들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어머니는 그러지 않았습니다. 어머, 귀여운 내 새끼, 우리 아기, 조금도 그늘이 없이 아이를 사랑합니다. 자랑스럽게 여기고 귀하게 여겼습니다. 이제 오토다케의 간증을 들어보도록 하십시다. 대학교 다닐 때까지 그는 자기가 장애인이라고 하는 사실을 몰랐다고 합니다. 집에서 조금도 별다르지 않게 편안하게 키워주었기 때문이죠. 남과 다르다. 남에게 있는 것이 나에게는 하나가 없을 뿐이다. 그것뿐이지 내가 장애인이라고 생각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정신적으로 전혀 그것을 느끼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부모는 그에게 모든 일을 하도록 했습니다. 심지어는 그런 팔다리를 가지고 달리기, 야구, 또 농구, 수영도 즐깁니다. 컴퓨터를 다루고 붓글씨를 쓰고 거의 못하는 것이 없습니다. 그러면서도 아주 명랑하게 자랐습니다. 이 청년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장애는 특별한 개성일 뿐이다. 너무나도 엄청난 이야기가 아닙니까? 남과 조금 다를 뿐이다. 개성이 강할 뿐이다. 별것 아니다. 이렇게 극복하고 있습니다.
또 특별히 그 책을 읽으면서 감동되는 대목이 있습니다. 마음을 열고 보면 장애인이기 때문에 나에게는 친구가 더 많다. 남이 나를 업신여긴다든지 그러한 것을 생각하지 않고 자기 존재에 대해서 마음을 열고 보니까 모든 사람들이 오히려 정상인보다 나에게 더 관심을 가지는 친구라는 것입니다. 친구가 나는 그래서 많다. 얼마나 귀한 이야기입니까? 그리고 마음을 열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또 하나 그는 할 수 있는 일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그는 깨달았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있고 내가 할 수 없는 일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한다. 내가 할 수 없는 일은 다른 사람들이 할 것이다. 특별히 나만 할 수 있는 일이 있고 나만이 해야 할 일이 있다. 그것이 내 삶의 보람이다 라고 말합니다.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많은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림에도 보면 그의 얼굴이 얼마나 밝은지 모릅니다. 항상 웃음 띤 얼굴을 합니다. 특별히 타고 다니는 휠체어의 스위치를 눌러서 여느 사람의 키만큼 올립니다. 왜 높이느냐고 하니까 자기하고 나란히 걸어가는 사람과 눈높이를 맞추려고 그런다고 대답합니다. 얼마나 멋진 이야기입니까? 남과 눈높이를 맞추어가며 명랑하게 살아갑니다. 그 밝은 얼굴을 보면서 그의 어머니의 얼굴을 생각해 봅니다. 어머니가 밝았기 때문에 이 아들을 밝게 키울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는 헬렌 켈러 여사의 말을 인용합니다. 장애는 불편한 것이지 불행한 것은 아니다 라고 말입니다. 이 어머니가 조금도 낙심하지 않고 밝은 마음과 밝은 얼굴이었기 때문에 이 불편한 장애인 오토를 이처럼 밝은 모습으로 키워낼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자녀를 화나게 하지 마십시오. 기분 나쁘게 해서는 안 됩니다. 이 진정한 사랑은 그 존재를 인정하고 믿어주고 참아주고 끝까지 기다려주는 것입니다.
자녀를 기르는 것은 마치 생선을 조리하는 것과 같다고 하는 이 교육학의 그런 말이 있습니다. 생선을 조리할 때는 생선 한 마리를 갖다 놓고 이것을 천천히 익혀야 합니다. 열을 조금씩 가하면서 천천히 익혀야 하는데, 성미가 급한 사람은 냅다 불을 떼가지고 생선을 태워버리고 맙니다. 혹은 이렇게 저렇게 성급하게 뒤집다가 생선의 원형을 잃어버리고 맙니다. 마지막에는 그게 조기인지 민어인지 알 수가 없게 됩니다. 원형은 보존하면서 천천히 불을 지펴서 오래오래 익혀야 하는 것입니다. 조급하면 안 됩니다. 교육이라고 하는 것은요, 서둘러서 되는 것이 아닙니다. 눈높이도 맞추고 소화력도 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천천히 가르치고 아이가 아직 이해를 못할 때는 이해가 될 때까지 참고 기다려줄 줄 알아야 됩니다. 스스로 깨달을 때까지 기다릴 줄 알아야 됩니다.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 감정 상하게 하지 말라. 기분 나쁘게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형 앞에서 동생을 나무라서는 안 됩니다. 동생 앞에서 형을 나무라서도 안 됩니다. 친구들 앞에서 내 자식을 때려서도 안 됩니다. 왜냐하면 자존심이 상하니까요. 조그마한 것이 무슨 자존심이 있겠느냐 말할지 모르지만 어려도 자존심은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거로 기분 나쁘게 해서는 안 됩니다. 특별히 실망을 시켜서도 안 됩니다. 용기를 잃어버리게 해서는 안 됩니다. 공부 못하는 것이 죄가 아닙니다. 그 IQ 알고 보면 부모에게서 물려받은 것입니다. 아버지는 IQ, 어머니는 EQ 감성지수. IQ든 EQ든 어느 속에서 나온 것입니까? 공부는 머리를 가지고 하는 것인데 그 머리 없는 것을 어떻게 하겠습니까? 예술성이 없는 아이를 밀어붙여서 예술 가르치겠다고 덤비면 되는 것입니까? 소질 없는 것을 억지로 닥달하게 되면 그 아이는 망치고 맙니다. 자녀들 용기를 잃게 해서는 안 됩니다. 기를 죽이면 안 됩니다. 얼마든지 쓸모가 있습니다. 자기한테 마땅한 것이 있습니다. 꼭 그 공부하라고 해서도 안 됩니다. 부모의 허영, 이것이 문제입니다. 나는 못했으니 너라도 해라 하는 대리 만족하려고 하는 못된 심리도 있습니다. 공부 못한 머리 가진 사람이 제 속으로 난 자식을 보고 나는 못했으니 너는 잘해라, 그렇게 해서 될 일입니까? 어려운 일입니다. 어쨌든 자녀들에게 절대로 용기를 잃어버리게 해서는 안 됩니다. 아인슈타인에 대한 재미있는 에피소드가 있죠. 아인슈타인이 고등학교 다닐 때 하도 공부를 못해서 학적부에 이렇게 적혀 있었다고 합니다. 이 아이는 앞으로 무슨 공부를 해도 성공할 가능성이 전혀 없음. 이 어머니의 마음이 어떠하겠습니까? 우리들 같았으면 아마도 상갓집 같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유대인 어머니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너는 남들과 같아지려고 하면 같아지지 못한다. 너는 남들과 다르다. 너는 특별한 일을 할 수 있다. 아무 걱정하지 말아라 했습니다. 이래서 아인슈타인이 나온 것입니다. 아이고, 우리 가문 망쳤다고 난리를 피웠다면 상대성 원리가 어떻게 나왔겠습니까? 보십시오. 절대로 용기를 잃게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싹을 잘라버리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성경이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인격적으로 대해야 됩니다. 소중하게 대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하라고 했습니다. 4절을 봅니다. 주의 교양과 훈계로라고 했습니다. 이것이 중요한 말씀입니다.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키우는 것이 아닙니다. 주의 교양과 주님의 말씀으로 해야 됩니다. 히틀러의 아버지는 아주 충실한 공무원이었습니다.
세상에서는 공무원인데 집에만 돌아오면 엄청나게 나쁜 아버지였습니다. 술만 취하면 야만적인 행위를 했습니다. 아이들이 보는 데서 아내를 매질하고 사람들 보는 데서도 아이들을 무자비하게 매질을 하는 그런 아버지였다고 합니다. 히틀러는 그렇게 쫓기면서 아버지를 미워하면서 자랐습니다. 그렇게 자라서 결국은 천하의 고약한 독재자가 된 것입니다. 대체로 부모 사랑을 받지 못하고 자란 사람들이 뒤에는 독재자가 됩니다. 무서운 일입니다. 오늘 우리는 자녀들을 가르칠 때에 꼭 주의 교양과 훈계로 해야 됩니다. 교양과 훈계라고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주님의 말씀을 뜻합니다. 내 자식이 아니고 내 지혜가 아니고 내 마음이 아니라 주의 말씀으로 가르치라는 것입니다. 제가 오래전에 읽은 책에 보니까 이런 말이 있습니다. 자식에게 무슨 잘못이 있을 때 대놓고 잘못을 지적하고 나무랄 것이 아니라 성경을 딱 펴놓고 이 성경 구절을 읽어보아라 해서 제 손으로 듣고 읽게 합니다. 읽고 나면 어떻게 생각하느냐고 해서 말씀해 보니 제가 잘못했습니다 라고 말하거든, 그럼 이 말씀대로 우리가 살도록 노력하고 기도하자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성경이 이렇게 말씀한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라고 가르치라는 것입니다. 내 생각으로가 아닙니다. 주의 교양과 훈계로입니다. 주의 말씀으로 가르치고 성경으로 가르치고 주님께서 보여주신 본을 따라서 가르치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가르쳐 놓으면 앞으로 커서도 모든 문제를 성경에서 풀게 됩니다. 성경에서 해답을 얻게 됩니다. 그들은 앞으로 무슨 문제가 부닥칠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상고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하라. 얼마나 아름답고 귀한 말씀입니까? 지금 미국에서는 끊이지 않고 하루가 멀다 하고 총기 사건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난달 캘리포니아주 샌디에이고 유대교 회당에서 유대인들을 노린 총기 사건이 일어나서 10여 명 가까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또 며칠 전 바로 4월 30일에도 대학 캠퍼스에서 총기 사건이 발생해서 2명이 사망했습니다. 그래서 미국에서는요, 교사들이 총기를 소지한 채 학교를 출근하는 법안이 며칠 전에 통과되었습니다. 해마다 발생하는 총기 사건으로 인해서 벌컥 뒤집힌 미국에서는 두 가지를 생각합니다. 우선 총기가 문제다 해서 총기를 쓰지 못하도록 규제하는 법안을 만들어야 통과시켜야 한다는 것이고, 두 번째는 성경을 다시 가르쳐야 한다는 것입니다. 일찍이 종교는 자유인데 왜 기독교만 강요하느냐 해서 공립학교에서 전통적으로 수백 년 동안 가르쳐오던 성경 과목을 폐지해 버렸는데, 그 때문에 오늘날 이 모양이 되었다고 다시 성경을 가르치도록 입법화해야 되겠다고 사방에서 부르짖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자녀들의 마음속에 성경이 들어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음악도 그렇습니다. 어떤 분이 저에게 CD 한 장을 주었는데 이 음악을 듣게 되면 병이 치료가 된다는 것입니다. 음악으로 병을 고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음악은 아주 쉬운 클래식 음악들입니다. 쇼팽, 모차르트 등의 음악입니다. 이론은 이렇습니다. 요새 락이라고 하는 음악이 있고 랩이라고 하는 음악이 있습니다. 그 리듬 자체가 아주 충동적이고 발광적입니다. 이제 보십시오. 동물에게도 좋은 음악을 들려주게 되면 계란도 잘 낳고 새끼도 잘 낳습니다. 우유도 많이 나옵니다. 그러나 락 음악을 들려주게 되면 발광을 합니다. 그리고 유산을 합니다. 요새 식물에게도 실험을 했습니다. 식물도 좋은 음악을 들려주게 되면 40%나 더 쑥쑥 자란다고 합니다. 그런데 식물도 락을 틀어주었더니만 전부 고개를 돌려버리더라는 것입니다. 이 미친 리듬이, 이 발광적인 리듬이 사람 속을 뒤집어서 뛰쳐나가 사람들이 충동적으로 행동하고 범죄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모름지기 심성이 고요해져야 됩니다. 음악도요, 조용한 음악을 들어야 됩니다. 좋은 음악을 듣고 잘못된 사람이 없습니다. 불량아들은 하나같이 저런 미친 음악들을 좋아하는 것입니다. 요새 젊은이들이 길을 가나 전철을 타나 이런 음악을 좋아하는데 IQ도 20%가량 떨어진다고 합니다. 미칩니다. 발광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 음악을 듣고 공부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사람은 듣는 대로, 마음속에 담는 대로 사람이 행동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진리의 말씀을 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역사가 그 속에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하라. 우리의 영혼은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삽니다. 오직 자녀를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하는 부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함을 드립니다.